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도 화분을 한상 차렸습니다. <laughs> 겹쳐놨고 화분이 종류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막 겹쳐놨어요. 가격도 아주 아주 착한, 요즘에 이제 계속 특가 세일을 하고 있잖아요. 오루망 화분 소개해 볼게요. 오늘 화분은 거의 요 세트는 2,500원이에요. 롱분도 있고 종류가 다양하니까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게 이제 화분 오르망은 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번호 몇 번, 84번, 85번, 86번, 87번 원하시는 거는 번호로 주문하시면 되고, 오루망 유튜브도 있고 또 밴드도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다양한 부자재들도 만날 수 있으니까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 들어가서 또 구경도 한번 해보세요. 여기 84번부터 소개를 할게요. 4종입니다. 84번 4종에 만원이에요. 4개 다 만원. 그러니까 2,500원이죠. 오늘은 롱분들이 눈에 확 들어오거든요. 롱분은 조금 이따가 소개할게요. 84번 4종에 만원. 이게 황토색. 앞전에 이런 분위기 소개할 때 <laughs> 구독자 언니가 황토 분위기가 난다고, 건강해지는, 다육이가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저는 그런 생각도 못했는데 정말 황토 분위기가 납니다. 일단 가볍고 사이즈도 이번에도 아주 사이즈가 괜찮아요. 아주 작은 콩분이 아니고 중간 사이즈거든요. 이게 84번 한번 볼게요. 디자인. 요거는 이렇게 둥근 분이 두 개가 딱 있습니다. 크기가 조금 비슷해요. 아이가 조금 크긴 하네요. 두 개. 그리고 조금 낮은 듯한 분 하나, 그리고 사각 이렇게 있는데 둥근 분부터 한번 볼게요. 앞쪽에 꽃무늬가 되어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다 단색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맷맷한 디자인은 아니고 올록볼록하니 되어 있어요. 정말 황토 분위기 납니다. 그죠? 요거는 이제 롱분은 사이즈를 좀 재 드릴게요. 작은 분은 이렇게 종이컵 높이에 딱 종이컵 높이네요. 여기 옆에 공간이 많이 남는 그런 디자인의 사이즈고, 이거는 은은한 작은 꽃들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모습 요렇고, 안쪽에 배수구멍이랑 굽다리 있는 쪽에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수입 화분들은 다 그렇게 생겼죠. 디자인 이것도 종이컵 높이에 여유 공간이 이렇게 남는 그런 사이즈고, 이거는 볼까요? 여긴 조금 낮아요. 앞쪽이 화분보다 낮습니다. 종이컵보다 살짝 낮고, 넓이는 종이컵보다 훨씬 넓은 그런 디자인인데, 이것도 앞에 꽃이 포인트고 뒤쪽 모양은 이렇게 딱 생겼습니다. 굽다리도 아주 낮지는 않고 앙증맞은 굽다리들이 딱 되어 있어요. 이거는 또 사각분이 하나 딱 들어 있습니다. 사각분도 종이컵 높이에 여유 공간이 이렇게 남습니다.
디자인 딱 보시면 깔끔하죠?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게 84번이에요. 4종 다 드립니다. 4종 다 해서 만원. 요즘에 만원 가지고 과자도 하나 못 사죠. 그리고 85번은 요것도 만원인데 살짝 롱분이에요. 뒤에 있는 아이들만큼 많은 높이는 아니지만 높이감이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요게 85번입니다. 4종에 만원. 이것도 한번 볼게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의 비슷한 느낌이 딱 들죠. 이것도 황토 분위기 싹 들게 자연적인 느낌이 싹 되어 있는 화분. 높이감이 있으니까 요건 한번 볼까요? 높이를. 높이가 10.5, 10.5 되고 9입니다. 9에 10.5. 제법 높이감이 있죠. 이거는 작은 군생 심으되고 목대 요즘에 완전히 막 1,500원짜리 다육이도 엄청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아이 딱 소복하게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모습은 꽃무늬가 딱 되어 있고 꼭 벽돌처럼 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 근데 진짜 이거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드는 순간 우와, 무게감이 너무 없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우리 꽃이 포인트 나무 딱 되어 있고 이건 살짝 중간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잡고 있는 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의 모습들은 이렇게 생겼고 이것도 굽다리가 한 1cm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거의 높이감이 다 비슷해요. 10.5, 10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 근데 이제 디자인들은 다 다르게 해가지고 모습들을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했어요. 요거는 위에 프릴처럼 딱 만들었네요. 프릴처럼 만들어서 화백 느낌이 나게 만들어져 있는 느낌. 앞쪽에 꽃, 뒷모습 이렇게 딱 생겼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예요. 네 번째도 마찬가지. 앞쪽에 꽃 모양 같은 거는 다 다르게 해가지고 오늘 가로로 딱 되어 있는 느낌이 소리가 참 좋죠. 화분마다 특색이 있는데 이렇게 무광인 아이들은 소리 만질 때 소리가 참 좋아요. 요게 지금 85번입니다. 요것도 4종에 만원이에요. 높이감 있는 살짝 롱분 4종에 만원. 그리고 86번은 롱분입니다. 4종에 14,000원이에요. 요렇게 4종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게 86번. 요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화분이에요. 여기다가 목대 긴 아이 얼굴 딱 있는 거 외목대 얼굴 있는 아이 한쪽 옆으로 살짝 기울여서 돌베개 해가지고 심어 놓은 아이거든요. 오늘 위에 약간 파란색으로 딱 해가 포인트가 되죠. 풀고 있는데 엄마가 아유 그거 예쁘네 이렇게 하시더라고. 위에는 프릴 모양을 딱 되어 있습니다. 크기를 한번 볼게요. 9에 12입니다. 9에 12. 높이감이 아주 좋은 아이. 롱분 4종이 14,000원이에요. 이거는 86번. 이렇게 복주머니처럼 생겼죠. 화병처럼 생기기도 하고 복주머니처럼 생기기도 했습니다. 밑에 배 쪽이 좀 약간 볼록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예쁘죠? 요거 제가 딱 심었는데 예쁘더라고요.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 요거 먼저 볼까요? 요건 진짜 꽃병처럼 딱 생겼습니다. 꽃병. 제가 여기다 뭐를 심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요것도 마찬가지 위에 프릴처럼 딱 되어 있고 밑에 꽃병처럼 딱 받침이 있는 모습이고, 앞쪽에 큰 꽃이 포인트. 이거는 세로로 이렇게 딱 되어 있는 아이. 위쪽이 조금 높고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모습입니다. 요게 지금 크기를 한번 볼까요? 11, 11에 12.5. 와, 롱분 높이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지금 86번이거든요. 4종에 14,000원이에요. 11,000원, 14,000원. 이거는 그리고 또 하나 더, 이것도 사각이네요. 사각인데 이거는 굽다리가 제법 롱다리입니다. 사각 크기를 한번 볼게요. 10에 13, 10에 13 굽다리 한번 볼까요? 아우, 굽다리가 2cm 정도 됩니다. 이건 사각인데 이렇게 딱 생겼습니다. 뒤쪽 모습 깔끔하죠? 요렇게. 저희가 뭐 거의 화분을 딱 심으면 앞쪽으로 이렇게 나란히 해서 앞쪽 모습만 거의 보이는데, 어떤 아이들은 또 분위기 전환한다고 이렇게 깔끔하게 뒤쪽 모습으로 딱 나서 한 번씩 보다가 또 우리가 해를 보여주려고 아이들 얼굴을 좀 돌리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딱 놔도 깔끔한 모습에 사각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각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것도 사각. 그것도 크기가 다 높이감이 다 좋으니까 비슷합니다. 10에 요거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13.5, 살짝 0.5 정도 높네요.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사각분 롱분입니다. 이렇게 높이감이 좋은 롱분이 4종이에요. 4종 14,000원입니다. 14,000원이고 번호는 86번이에요. 요거는 86번. 사각분이 아니고 롱분은 진짜 어떤 아이를 조금 심어놔도 좀 태도 나고, 그죠? 목대 있는 아이 아니면 또 싹 내려앉아 있는 아이, 어떤 아이를 심어도 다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롱분을 참 좋아하는 편입니다. 요거는 이제 또 4종인데 요거는 87번이에요. 가격은 같습니다. 14,000원. 근데 요거는 이제 옆으로 타원형의 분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타원형이 두 개, 그리고 둥근 분이 두 개인데 여기 조금 크기가 커 보입니다. 그게 87번에 4종에 14,000원. 볼까요?
요건 제법 크네. 요거는 12.5, 14, 12에 14입니다. 높이감이 살짝 요거보다 높죠. 14 높이감이. 요것도 이쪽은 프릴 모양으로 딱 되어 있고 중간에 여기가 쏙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배 쪽이 살짝 불러요. 꽃이 포인트 살짝 튀어나와 있는 입체감이 살짝 있거든요. 그렇다고 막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입체감이 아니고 딱 붙어 있으면서 입체감이 있습니다. 은은한 느낌의 화분이죠. 이렇게 뒷모습. 근데 진짜 이 화분은 다른 화분에 비해서 특히나 더 와, 너무 가벼워요. 무게감이 거의 진짜 가볍네요. 너무너무 가벼운 화분. 여기 지금 87번입니다. 4종에 14,000원. 그리고 3개가 더 남았죠. 타원형이 딱 있습니다. 타원형. 여기 또 프릴 모양이 되어 있고, 아, 요건 아까 저쪽에 있는 디자인하고 똑같네. 은은한, 진짜 은은한 꽃이 이렇게 딱 달려 있거든요. 은은하네요. 정말 은은해요. 요쪽에 다 이렇게 보면, 와, 마음이 싹 가라앉는 듯한 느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원형이고 옆쪽 뒤쪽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안쪽에 배수구멍. 그리고 요건 타원형이니까 긴 쪽이 11.5, 짧은 쪽이 9.5입니다. 또 높이감이 있으니까 13.5, 13.5네요. 요거 타원형 하나, 그리고 타원형이 하나 더 있어요. 요 디자인은 조금 다릅니다. 모습이 조금 다른 타원형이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볼까요? 요건 굽다리가 이렇게 딱 모여져 있는 굽다리로 딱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거의 비슷할 것 같네요. 11.5에 10에 13, 13 이렇게 딱 되어 있는 아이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요거는 큰 꽃이 포인트 딱 되어 있고 뒤쪽 제가 너무 가벼우니까 자꾸만 한 손가락으로 자꾸 들게 되네요. <laughs> 가볍다는 걸 표현을 요렇게밖에 못하나? <laughs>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87번 4종에 14,000원이에요. 그리고 하나이가 더 남았습니다. 요렇게 프릴이 아이도 되어 있네요. 프릴이 되어 있고 요거 비슷한 느낌의 색상을 비슷하게 넣었어요. 연두색이랑 꽃을 요거 두 개가 딱 세트처럼 보이죠. 프릴이 있고 요것도 롱분인데 크기를 한번 볼게요. 10에 14, 10에 14입니다. 요거 이제 지금 롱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기 작은 롱분도 있지만 높이감이 아주 있는 롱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86번이랑 87번은 아주 높이감이 이렇게 딱 있는데도 4종에 14,000원이에요. 완전 가격대가 아주 진짜 특가 세일이라더니 요즘 막 특가로 팍팍 풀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기 낮은 분하고 둥근 분이 있는 요 아이는 4종입니다. 4종에 10,000원이에요. 여기 아까 요거랑 분위기가 똑같죠? 아까 보는 순간 이렇게 두 개가 같아 보이더라고요. 여기 살짝 낮은 분 4종 84번입니다. 요거는 10,000원 4종에. 그리고 또 요거 롱분이에요. 뒤에 있는 아이보다는 높이감이 높진 않지만 그래도 작은 분치고는 롱분이거든요. 요게 지금 85번입니다. 요것도 4종에 10,000원. 살짝 이렇게 높이감 있는 요런 화분이 4종에 10,000원이에요. 2,500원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거는 86번 높이감 있는 요거는 좀 많이 높죠. 요거는 86번 4종에 14,000원. 그리고 87번입니다. 이건 사이즈가 요거보다 살짝 커요. 요것도 크지만은 4종에 14,000원, 14,000원, 14,000원. 이렇게 해서 오늘 다양한 화분들을 항상 차려서 소개해봤네요. 오루망 화분입니다. 오루망 화분은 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되고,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밴드도 있고 유튜브도 하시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다양한 화분들하고 부자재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예쁜 가볍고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 소개해봤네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면 번호로 찜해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